오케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첫 번째 단원으로는 우리가 유리수 소수에 대해서 볼 거야. 자, 유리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었지. 선생님이 유리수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선생님 반에서는 뭐라고 가르쳤냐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유리수라고 했었어요. 자, 그럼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 살짝 한번 복습하고 들어갈게. 자, 얘들아, 유리수에는 두 가지로 나누거든? 뭐랑 뭐였지? 자, 카메라 보면 아무도 없는 줄 알아, 얘들아. 뭐라도 얘기를 해야 돼. 어, 뭘까? 정, 수, 그렇지. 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자, 정수에는 세 가지로 또 나뉘어요. 정수라는 건 딱딱 떨어지는 숫자들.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런 걸 정수라고 해요. 그래서 양의 정수. 이거를 한마디로 자연수라고 표현을 하죠, 얘들아. 그래서 일, 이, 삼 요런 걸 양의 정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반대로 음의 정수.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것들 말하는 거지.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그냥 말 그대로 분수, 소수 이런 것들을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해요. 그래서 유리수는 얘들아 한마디로 나타내면 분수 형태로 만들 수 있는 수를 전부 다 유리수라고 해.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우는 건 소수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자, 얘들아 선생님 두 가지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영 점 일이, 영 점 일이삼, 일, 이, 삼, 사, 땡땡땡. 자, 두 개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소수 첫 번째, 소수 두 번째, 소수 끝에 자리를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소수점 자리 뒤로 개수를 셀 수가 있어. 유한개야. 그치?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유한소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근데 얘는요, 앞에 거랑 다르게 뭐가 붙었어? 점점점이 붙었지? 얘들아, 점점점이 붙었다라는 걸 끝을 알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뜻이야. 그치? 그래서 얘는 끝을 알 수 없어요. 무한개야. 그래서 얘를 무한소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선생님 말뜻 이해됐어? 자, 그러면 소수를 지금부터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소수는 유한소수와 점점점이 붙어있는 무한소수로 나눌 수 있다. 자, 그럼 이번에 또 두 가지 또 비교해 볼게요. 자, 영 점 일이일이 땡땡땡, 영 점 일삼일오일 땡땡땡 이런 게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얘들아 둘 다 땡땡땡이긴 한데 일, 이라는 숫자가 반복을 하고 있죠. 그쵸? 근데 밑에 거는 그냥 지 마음대로 나오기 시작해. 어, 무작위로 나와요. 그래서 얘는 반복이 되는 거고 얘는 반복이 되지 않죠. 그래서 무한소수에는 얘들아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반복한다라는 걸 돌아가 하나씩. 그래서 순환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하나씩 이렇게 규칙적으로 돌아가요. 얘를 순환소수라고 표현을 해.
그 다음에 얘는 지 마음대로 나와. 얘들아, 아닐 비자 한자 써서 비순환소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어는 어렵지 않죠, 얘들아? 그쵸? 그래서 오늘 배울 건 유한소수와 순환소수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이해됐지? 이게 일 단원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유한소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할게. 자, 유한소수 예를 들어보는 게 짱이지. 자, 유한소수 영 점 삼 이거야. 자, 얘들아, 이거 분수로 바꾸면 얼마냐? 십분의 삼 이거죠. 자, 그러면 음, 예를 들어서 영 점 이오 해볼게요. 영 점 이오는 백분의 이십오입니다. 이런 걸 유한소수라고 하지. 그래서 유한소수의 정의는 얘들아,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십, 백, 천, 만 이렇게 돼야 유한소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니? 자, 그럼 십은 누구와 누구를 곱하면 십이야? 이랑 오랑 곱하면 십이야. 그래서 분모에 이나 오가 있어야 유한소수가 돼요. 근데 뭐 삼이나 칠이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와 오와 관련이 없는 아이들이 나오면 유한소수가 될 수 없어요. 이해됐니? 왜? 유한소수는 십의 거듭제곱인데 십은 이랑 오랑 곱해야만 나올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이제 분수를 소수로 한번 바꾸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팔분의 일을 이제 바꿔볼게요. 자, 맨 처음에 뭘 할 거냐면 약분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약분이 안 돼. 오케이, 그러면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할 거예요. 자, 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팔은 이가 세 번 곱해진 걸 팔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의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들어갈 거야. 자, 근데 얘들아 봐봐. 십이라는 숫자는 이 하나, 오 하나가 곱해져야 십이지. 그치? 그런데 이가 세 개밖에 없는 상태야. 그럼 십이 만들어주려면 누가 몇 개 더 필요한 거야? 오가 세 개가 더 필요해요. 자, 이거를 어... 선생님 항상 예를 드는 게 있어요. 소개팅을 예를 들 거야. 자, 소개팅을 갈 거야. 자, 소개팅을 나가는데 여자가 세 명밖에 없어. 그러면 지네 셋이서 따로따로 올 거야? 아니지. 누가 몇 명 더 필요해? 남자가 세 명 더 필요해. 그치? 얘가 아주 그냥 적절하죠? 남자가 세 명 더 필요해요. 그러면 위에 거에다 똑같이 곱해줄 거야. 자, 솔로 만들지 말자. 솔로 안 만들 거야. 자, 여자가 세 명, 남자가 세 명이야. 자, 솔로 안 만들어. 커플 몇 커플이야?
세 커플이야. 여섯 커플 큰일 나. 혼자 오는 거야. 알겠지? 여자 세 명에 남자 세 명이야. 그러면 커플이 세 커플이야. 자, 그러면 이가 세 개, 오가 세 개 있어. 십이 몇 개 있어? 세 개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면은 십이 세 개, 오의 세제곱입니다. 자, 십이 세 개예요. 천이야. 오가 세 개 있어요. 백이십오입니다. 얼마? 영 점 일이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해됐니? 자, 두 번째 한 번 더 해볼게요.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해볼게. 자, 이백오십분의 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약분 안 돼요. 그쵸? 약분 안 돼요. 소인수 분해를 하면 이백오십이라는 거는 오의 제곱, 이 곱하기 오니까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분의 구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들어가 볼까? 여자가 한 명 나왔는데 남자가 세 명 있네? 그러면 여자가 두 명 더 필요하죠. 그쵸? 이가 두 개 더 필요해. 이가 두 개 더 필요해. 그러면 이가 하나, 둘, 셋, 오가 하나, 둘, 셋, 세 개씩 있지? 그럼 십이 몇 개 만들어지는 거라고? 세 개, 사, 구, 삼십육. 자, 천분의 삼십육이네요. 얼마야? 영 점 영삼육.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귀찮아도 해주셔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뭐를 해볼 거냐면 얘가 유한소수인지 아닌지 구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유한소수면 유, 순환소수면 수. 자, 근데 유한소수는 분모에 이랑 오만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근데 얘들아, 얘 누가 존재해요? 불청객 칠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유한소수가 될 수 없어요. 순환소수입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하나 더 해볼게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이십일이다. 근데 이거를 보면 아, 어, 선생님이 분명히 이랑 오만 있어야 된다 했는데 삼하고 칠이 있네? 음, 얘는 순환소수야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일 먼저 선생님이 약분하라 그랬지. 그치? 그러면 삼, 칠에 이십일 약분 가능한 거야. 얼마 남아? 오분의 일만 남아. 아, 분모에 오 있네? 아, 얘는 유한소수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예요. 선생님 말뜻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어, 비단계 하기 전에 순환소수도 한번 잡고서 들어갈게요. 순환소수가 뭔지만 먼저 체크하고 들어갈 거거든요. 자, 두 번째 순환소수. 자, 얘도 예를 들어서 들어갈게요. 영 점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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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 자, 땡땡땡이 있지만 일, 이라는 숫자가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반복되는 이 숫자를 뭐라고 부르냐면 순환하는 마디입니다 해서 순환 마디라고 불러요. 그리고 얘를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 있어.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 자, 마디 뒤에서 한번 끊을 거예요. 그리고 점, 점을 붙여줄 거야. 자, 반복하고 있는 숫자 위에다가 점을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니? 자, 하나 더 해볼까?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점 삼오칠, 삼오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삼오칠이라는 수가 반복하고 있지. 그럼 얘는 간단하게 어떻게 나타낼 거냐면 일 점 삼오칠 하고, 아, 쌤이 분명히 순환하는 거 위에다가 점 찍으세요 라고 했는데 얘들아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잘 보세요. 자, 순환하는 거 뒤에서 이렇게 다 찍는 게 아니고 순환하는 숫자 첫 번째와 마지막 숫자에다가만 찍어주는 거야. 그럼 얘는 삼과 칠 얘가 다 반복되니까 오에다간 찍으면 안 되고 순환하는 첫 번째 숫자와 마지막 숫자에다 찍어서 아, 이런 마디로 반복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캐치하셔야 해요. 선생님 말뜻 이해됐죠? 자, 그러면 대표 유형 몇 문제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십육 번 문제 보자. 페이지 십이 페이지예요. 자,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가 되는 것을 골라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분모만 살펴줄 겁니다. 자, 일 번은 분모가 삼이어서 안 되지. 그치? 이 번은 어, 사야. 그럼 선생님 사는요 이랑 오가 아닌데요? 사는 뭐의 제곱이지? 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가능한 거야. 정답은 이 번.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사십구 번. 다음 중 순환 마디가 바르게 연결된 것을 고르세요. 얘들아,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일일일일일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럼 누구만 반복하는 거야? 일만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순환 마디가 일일이 아니고 뭐가 돼야 돼요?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됐어? 자, 두 번째는 얘들아 잘 봐. 영 점 구영 구영 구영이거든? 근데 순환 마디는 영구가 아니고 소수점 뒤로 살피셔야 되죠? 영구가 아니고 뭐야? 구영이 돼야 돼요. 알겠죠? 구영이 돼야 되는 거야. 자, 삼 번 영 점 일사삼사삼사삼. 얘들아 누가 반복하고 있어? 사삼이 반복하고 있지. 일은 반복하지 않아요. 그럼 얘들아 삼 번 봐봐. 영 점 일사삼사삼 사삼 이렇게 반복을 하면 사삼만 반복을 하는 거니까 간단하게 나타내면 영 점 일사삼 쓰고 순환하는 숫자 처음과 끝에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오십팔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선생님 필요한 유형들만 잡을 거예요. 자, 오십팔 번을 보면 백십일 분의 삼십일을 소수로 나타내세요 이랬어. 자, 이 문제가 너네를 굉장히 귀찮게 할 거야. 왜? 나눠줘야 되거든요. 나눠줘야 돼. 자, 누구를? 자, 분자가 안쪽으로 들어가죠. 분모가 아들을 보호하는 거야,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아들이 들어가는 거야. 분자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얘를 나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백십일이 삼십일이 안 들어가니까 빵 번, 영 들어와. 두 번, 이백이십이. 그럼 여기 팔 들어오고 여기도 팔 오죠? 영 들어가. 어, 백십일이 팔백팔십에 일곱 번, 칠칠칠. 자, 삼, 빵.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일 이렇게 오겠네요. 그럼 영, 그러면 얼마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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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해서 계속 나누다 보면은 순환 마디가 보일 거예요. 그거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넘겨서 육십오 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육십오 번. 자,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야. 분모에 이랑 오 말고 다른 숫자가 있으면 되지. 자, 일 번은 이만 있으니까 얘는 유한소수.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삼의 세제곱이라고 있어요. 얘가 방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번 체크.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분의 오십이야, 얘들아. 일단 약분이 안 돼요. 그러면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거든? 아, 삼이 있어? 얘도 유한소수가 안 됩니다. 자, 사 번 보세요. 백십 분의 삼십삼이야. 어, 선생님 이거 십일로 약분할 수 있어요. 십일로 약분을 하면 삼이고 십이죠? 아, 십이 있네. 얘는 유한소수지. 자, 오 번. 페이크 조심해야 돼, 얘들아. 페이크. 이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분의 십사야. 선생님 칠 때문에 안 되는데요. 노. 왜? 칠, 이, 십사. 약분되죠? 누구만 남니? 오만 남아요. 유한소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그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칠십일 번 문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문제 중요해요. 기출문제로 많이 나와. 천천히 한번 들어갈게요. 자, 사백이십 분의 삼 곱하기 A가 유한소수가 된대요. 자, 유한소수가 되는 거는 얘들아, 아, 분모에 이랑 오만 있으면 된다. 그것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첫 번째 선생님이 약분부터 하라고 했어요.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오케이. 그러면 백사십분의 일 곱하기 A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요. 자, 그럼 백사십 이제 소인수 분해 해볼까요? 선생님이 그냥 바로 할게. 얘들아, 너네는 문제 풀 때 백사십 암산으로 힘들 수 있어. 그러면 칠 나누고 이 나누고 이 나누어서 요렇게 계산하세요. 알겠지? 이거 쪽팔린 거 아니야, 얘들아. 틀리는 것보다 나. 알겠죠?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일 거기에 A를 곱하는 거야. 자, 무슨 소수가 돼야 된대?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 그러면 이 있을 수 있어. 오도 있을 수 있어. 누가 사라져야 돼? 칠이 사라져야 되지. 칠이 사라져야 되면 A가 칠을 없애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A는 뭐의 배수가 되면 돼? 칠의 배수가 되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칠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두 자리는 십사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번에는 칠십육 번 여기로 올게요. 자, 오십육, 사십 곱하기 x, 얘가 유한소수가 됩니다. 자, 계속 반복할 거야. 유한소수는 분모에 이 또는 오. 머릿속에 그것만 기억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약분 먼저 하라고 했죠. 사, 십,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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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이, 오십, 이, 칠에 십사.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오 곱하기 x분의 칠이 유한소수가 된대요. 자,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을 골라라. 일 번에 칠을 넣으면 얘들아 약분 돼서 가능해요. 그쵸? 십사 넣으면 이, 칠에 십사니까 칠 약분 되죠. 그쵸? 이십일을 넣어본다고 생각할까? 칠, 일은 칠, 칠, 삼, 이십일. 어? 삼 때문에 안 되네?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찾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칠십구 번 문제 볼게요. 팔십이 번까지 하고 문제 풀 거거든요, 얘들아. 칠십구 번. 자, 백오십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y분의 사가 됩니다. 단 x가 이십과 삼십 사이의 자연수입니다. 얘가 유한소수래요. 자, 그러면 일단 백오십 약분부터 하도록 할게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x, 얘를 소인수분해 한 거야. 자, 그럼 첫 번째로 삼이 사라져야 되죠. 유한소수가 되려면. 그러면 삼이 사라져야 되니까 x는 뭐의 배수입니다? 삼의 배수입니다. 사라져야 되는 거에 배수가 되면 없애줄 수 있겠죠. 자, 근데 그게 y분의 사래. 얘들아, 좀 봐봐. 삼의 배수가 되면서 사가 남아있어야 돼요. 음? 이게 뭔 개소리지? 어렵지 않아? 아, 선생님이 말이 좀 험해요. 놀라지 마세요. <laughs> 우리 반 아이들은 알 텐데 어, 선생님이 말이 좀, 좀 험해. 놀라지 마세요, 언니들. 알겠죠? 어, 언니들 이런다. 오빠도 있는데. 놀라시면 안 돼요. 자, 보자. 삼의 배수이면서 사인 거야, 얘들아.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곱해주면 돼. 그럼 뭐의 배수가 되면 되는 거야? 십이의 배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십이의 배수 중에 x가 이십과 삼십 사이인 거 뭐 있어? 이십사다라는 거야. 그래서 x가 이십사야, 얘들아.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지. 육, 약분, 사. 오케이. 사, 사 확인했어요. 오의 제곱 남았죠? y 누구야? 이십오입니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오케이. 우영아, 그거 한 번만 꺼줄래?